부처님 사리탑을 어디다 만들까요? 사리를 수습하면 사리탑을 어떻게 만들까요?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사거리에 만들어라. 신작로 사거리 중앙에다가 탑을 만들어라. 왜요? 사거리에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부처님을 기억할 수 있으면 나쁜 쪽으로 갈 거가 조금 줄어들고 좋은 쪽으로 할 일이 조금씩 늘어나는 거다. 저는 불상을 모시는 것도 똑같은 어, 효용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요. 어, 부처님을 모셔놓으면 내가 욕을 할 걸 험한 말로 막을 수도 있고, 욕을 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어? 아, 아, 이러면서 조금 이렇게 그게 조금이라도 경감돼서 부드럽게 되면 어, 그게 불상을 모신 효용성이 있는 거지요. 그리고 집안에 이런 불상을 모시면 모시는 게 괜찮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. 집에 모시는 겁니다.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, 사실은.